이게 함상공원 앞, 앞부분입니다. 아주 함포가 여기 딱 버티고 있고, 아이고, 그냥 날아가면서 이 방향은 북한을 향하고 있어요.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. <laughs> 함부로 침입하면 안 돼요, 북한은. 박살나는 거예요. <laughs> 이제는 평화의 시대로 돼야, 돼야 되겠죠. 이 대한민국 국방력은 지금 세계적입니다. 핵무기는 없지만 그에 버금가는 어마어마한 무기들이 있어요. 어, 북한이 그렇게 아, 강하게 침투함으로 인해서 과거에 아, 이 대한민국은 철저한 방어를 하게 됐습니다. 세계적인 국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은 안전하게 지내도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